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안심카 구자욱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정말 소중한 시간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정말 행복하고 예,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안심카에서 예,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아직도 많이 예, 사랑받고 있는 이큐 구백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의 포인트는요, 정말 십팔 년형 개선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천 킬로미터, 예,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거기에 개인이 관리한 예, 용도 이력 없다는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를 너무 잘해주셔서 정말 연식 대비 정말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다는 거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큐 구백 신차가 약 구천삼백만 원 정도 되는데요. 저희 안심카에서 정말 가성비를 더 준비했으니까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정말 자랑할 게 많은 이큐 구백 개선형 모델 외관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예, 준비한 추천 차량 스펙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공삼무에 사이일삼, 예, 당사가 백 퍼센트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예, 없다는 거 고지 한번 드리고요. 자, 이큐 구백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십칠 년 칠월 등록 십팔 년형 예, 개선형 모델이고요. 자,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천 킬로미터, 예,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색상, 예, 정말 아직은 대형 세단의 상징이죠. 외관은 검정, 예, 내부도 네, 검정 시트 정말 조화롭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컨비니언스 패키지, 자, H트랙 전자식 사륜, 그리고 요즘 정말 많이 찾으시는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단순 교환 없는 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개인이 관리한 예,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라는 점 예, 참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이큐 구백, 자, 외관 상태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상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공삼무에 사이일삼, 예, 이큐 구백 삼 점 팔 GDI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개선형 모델입니다. 자, 전반부 그릴부 모습 보시면 너무나 깔끔합니다. 예, 정말 흠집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전방에 레이저 센서판, 그 위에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예, 제네시스 엠블럼, 네, 이상 없이 장착되어 있고요. 자, 라이트 부분 정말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더라도 백화 현상 없고요. 예, 스크래치 없이 정말 관리 잘 된 차량이라는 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본넷 부분입니다. 저희가 외관은 광택 및 유리막 코팅 통해서 완벽하게 상품화 있는 차량이고요. 자, 뭐 돌팀이나 이런 흔적 없이 너무나 관리 잘 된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반대편 라이트 마찬가지로 가까이서 보시더라도 너무나 깔끔하죠? 네, 백화 현상 없고 스크래치 없는 모습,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휠 부분입니다. 자, 십팔 인치 휠 장착되어 있고요. 자, 저희가 네 장 모두 완벽하게 휠 복원 완료한 상태에서 한층 더, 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자, 이렇게 측면부 모습을 보시더라도, 네, 당연히 문콕이나 이런 거 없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네, 단차 없는 모습, 예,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휠 복원 완벽하게 해놓은 상태이고요. 자, 후면부로 넘어가 보면, 네, 이큐 구백, 예, 삼 점 팔, 예, H트랙 전자식 사륜, 정말 사계절 내내 안전운행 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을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자, 이음 없이 작동되는 전동 트렁크, 예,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요런 시, 시, 트렁크 부분을 보시더라도 저희가 실내 클리닝 통해서, 예, 내부뿐만 아니라 트렁크, 천장, 바닥까지 완벽하게 실내 클리닝 완료했다는 거, 예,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보시면 반대쪽 보시면 역시나 깔끔하겠죠. 정말 가까이 계신 분들은 꼭 한번 내방해 주셔서 차량 상태 한번 체크해 주시면, 예, 정말 한층 더 만족스럽게 생각하실 거라고, 예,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멀리 계신 분들은 저 구팀장의 움직이는 홈서비스도 많이 이용하고 계시니까요. 네, 궁금한 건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큐 구백 개선형 모델 외관 상태 한번 만나봤고요. 실내에 들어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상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큐 구백, 예, 전반적인 일열 모습이고요. 자, 역시나 정말 너무 웅장하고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내부도 검정, 자, 외관도 검정, 예, 정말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도어 쪽 모습입니다. 자, 너무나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뭐 찍힘이나 그런 흔적 없이 정말 전 차주분께서, 예, 관리 잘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기본적인 윈도우 스위치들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렉시콘 사운드, 이 메모리 시트, 예, 운전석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자, 고스트 도어까지 예, 되는 모델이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시트 부분 보시더라도 너무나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특히 승하차 시, 예, 많은 쿠션 꺼짐이나 까짐이 많은 부분도 그런 거 없이 정말 관리 잘 된 차량이라는 점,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측후방 경보, 예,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이렇게 ambient까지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들어오는 모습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면, 자, 그럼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핸들 진동 없이 시동 잘 걸리는 모습 보일 수가 있겠고요. 자, 전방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예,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요. 자, 하단부 쪽 내려와 보면, 네, 이 차의 주행거리 정확하게 십사만 천백십이 킬로미터, 예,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십팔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천 킬로미터, 예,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제 손이 많이 가는 핸들부 모습도 정말 깔끔한 컨디션, 네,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기본적인 뭐 블루투스나 음량 스위치들 되어 있고요. 자, 반자율 주행, 예, smart cruise control, 보험료 할인 혜택까지 한번 챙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 보시면 정말 직관적인 센터 페이스 부분들 운전할 때도 조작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자, 하단부 내려보면 전자식 기어 레버 되어 있고요. 자, 통합 디아이에스 버튼, 예, 마찬가지로 운전석 보조석 마찬가지로 통풍 열선 삼 단계씩 가능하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핸들 열선은 이 단계만 가능합니다. 자, 이 후석 커튼은 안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열 넘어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자, 차키 또한 일반 키 두 개, 네, 카드키 한 개, 예, 완벽하게, 네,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 네, 무선 충전 패드 되어 있고요. 자, 아무래도 차체가 크기 때문에 당연히 후진 넣었을 때, 네, around view, 예, 장착된 모습 보일 수가 있겠고요. 자, 이렇게 다이얼 통해서, 자, 사각지역 한 번 더 체크함에 있어서 한 번 더 운전, 아, 안전운행 하시는 데 있어서 예, 콘 도움 받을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앰비언트, 예, 개선형 모델로 ambient가 추가가 됐습니다. 예, 정말 뭐 기분이나 날씨 따라서 색상이라든가 밝기 조절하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이런 부분, 예, 설명서까지 완벽하게 비치되어 있고요. 자, 이런 부분 하나하나까지, 예, 저희가 중고차지만 정말 쾌적한 환경에서 운전할 수 있도록 실내 클리닝 완벽하게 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밀러 있고요. 자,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정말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께서 정말 관리를 잘 해주셔서 이런 부분 보시면 정말 사용감 없이, 예, 연식 대비했을 때 정말 사용감 없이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 꼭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일 열 상태 한번 만나봤고요. 자, 이 열 넘어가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열 모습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열 전반적인 느낌이고요. 자, 역시 웅장한 느낌, 예, 받아볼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자, 도어 쪽 보시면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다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창문이 닫힌 상태에서 이렇게 터치 한 번으로 sunshade 커튼, 예, 원터치 한 번으로 이렇게 측면부까지 작동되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이런 시트부 모습 정말로 깔끔합니다. 꼭 한번 내방해 주시면 한층 더 좋게 하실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고스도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자, 내부로 들어가 보면, 자, 보시면 이렇게 기본적인 액정 통해서 온도 조절 가능하시겠고요. 자, 이 차량 컴포트 패키지 옵션, 요즘 정말 많이 찾는 옵션이죠. 네, 그래서 전 좌석 통풍 열선 삼 단계씩 가능하다라는 점, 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단부로 보시면 뒤에서도 조절 가능한 통합 디아이에스 버튼 되어 있고요. 자, 아까 못 보여드린, 예, 후석 커튼, 이런 소모품 부분, 예, 터치 한 번으로, 자, 후석 커튼 정말 이음 없이 정말 작동 잘 되는 모습, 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컴포트 패키지 중에 또 하나죠. 자, 리클라이너 기능 보시면, 예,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예, 늘 말씀드리지만 장거리 운행 시 정말 교대를 운전할 때에 한 분은 편하게끔, 어, 쉬, 휴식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층 더, 예, 정말 안전을 하시는데 도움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시트 부분 보시면 너무나 깔끔하죠. 네, 정말로 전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를 잘 해주셔서, 예, 정말 이런 쪽 영상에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예, 이런 디테일한 부분이 정말 사용감 없이 너무나 깔끔한 컨디션, 네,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큐 구백, 예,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 예, 프리미엄 럭셔리 개선형 모델이고요. 자, 실내 모습 한번 만나봤고요. 자, 스펙 정리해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예, 준비한 추천 차량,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공삼무에 사이일삼, 예, 당사가 백 퍼센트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예, 없다는 거 다시 한 번만 고지드리고요. 자, 이큐 구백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십칠 년 칠월 등록 십팔 년형 개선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천 킬로미터, 예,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색상 정말 이큐 구백의 상징이죠. 외관은 검정, 예, 내부 또한 검정 시트 정말 조화롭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으로는 컨비니언스 패키지, H트랙 전자식 사륜, 예, 그리고 가장 많이 찾으시는 컴포트 패키지, 예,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개인이 관리한 용도이력 없다는 점, 예, 다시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전반적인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아직도 많이 찾으시는 이큐 구백, 예, 너무나 깔끔하고 웅장한 모습 보일 수가 있겠고요. 자, 저희가 외관은 광택 및 유리막 코팅 통해서 예, 완벽하게 상품하고 있고요. 자, 누유 없습니다. 저희가 성능 완벽하게 반원 상태이기 때문에 정말 기름만 놓고 예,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두 달에 사천 킬로미터, 예, 보험사 보증 통해서 엔진 미션 보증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까이 계신 분들은 꼭 한번 내방해 주셔서 정말 차량 상태 한번 체크해 주시면 정말 한층 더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고요. 자, 멀리 계시거나 정말 바쁘신 분들은 예, 구팀장에서 움직이는 홈 서비스, 예, 정말 많이 이용하고 계시니까요. 자, 궁금한 점은 언제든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희 안심카 정말 대형 세단 전문입니다. 자, 이 차량 말고도 많은 차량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스펙 있으시면 그것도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뭐 구입 및 대차, 뭐 저금리 할부, 전액 할부, 정말 중고차의 모든 궁금증은 예, 언제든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정말 안심카에서 예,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한 네, 이큐 구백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 자, 신차가 약 구천삼백만 원 정도 되는데요. 자, 저희 안심카에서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한 금액은요, 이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오늘 정말 영상 시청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오늘도 정말 좋은 분들과 좋은 시간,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심카 구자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